VR챗 뉴스.
최근 DM을 통해 VRChat에서 활동하고 있는 어느 한 그룹에 관한 제보를 전달받아 해당 제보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해당 제보 내용을 영상에 송출하기 전 제보자분의 디코 닉네임을 비롯한 개인정보를 익명 처리하는 조건으로 동의를 구한 상태임을 알려드립니다. 본론으로 들어가면
아직 활동하실진 모르겠지만 VR챗 뉴스님께 익명 제보 하나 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VRChat에 아스트로라는 집단이 생겼는데 본인들이 말하길 무서움으로 사람들을 죽인다고 하면서 소위 깽판을 치고 다니면서 피해주고 다닙니다. 그룹도 존재하는데 스키비디 아스트로 연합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변기 모양 아바타를 한 채로 사람들에게 다가가 무서움으로 너희들을 죽이겠다라는 말과 함께 반복형으로 스키비디 답답을 외치며 활보하며 다니고 있습니다. 추가로 아스트로 스키비디 연합의 대장은 지맨입니다. VRChat에 들어가 보면 TV맨이라는 집단이 맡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곧 있어 뚫릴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변기 모양 아스트로를 보시거나 혹은 지맨을 보신다면 즉시 그 자리에서 도망가시길 바랍니다. 그들은 데스건은 안 쏘지만 스키비디건은 씁니다. 이상입니다.
여기까지가 제보자분의 제보 내용입니다. 해당 제보 내용 기준으로 보면 공개 세션에서 변기 모양 아바타를 한 채로 사람들한테 다가가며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는 부분은 분명히 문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해당 제보 내용 외에는 데이터가 많지 않기 때문에 해당 제보 내용에 기재된 내용처럼 해당 스키비디 아스트로 연합에 대해서 아시는 분이나 혹은 해당 그룹원들한테 피해를 당하거나 다른 사람이 피해를 겪는 걸 목격하시거나 그 외 VRChat 관련 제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댓글이나 디스코드 아이디로 상세한 제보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